안녕하세요. 소담주택의 김지연 팀장입니다. 오늘은 퇴촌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에 나왔습니다. 다섯 개 동 삼십이 세대 중에 일 차 두 개 동 저희가 영상도 올렸고 분양하고 있고요. 이번에 이 차분으로 또 두 개 동 오픈을 해서 구조가 좀 다양해서 보여드리려고 영상 준비했습니다. 전용 면적은 이십일 평, 이십이 평 정도이고요. 실면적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해서 삼십 평 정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 층부터 삼 층까지는 기준층이고요. 사 층은 복층 세대 또 선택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도보로 버스 정류장 칠 분 거리면은 광주 시내 쪽하고 하남 강동 쪽으로 노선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단지에서 도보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면 초등학교, 중학교 길 건너지 않고 안전하게 또 통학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생활권도 도보 십 분 거리에 마트, 은행, 병원 등 편하게 또 이용하실 수가 있는 퇴촌 중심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자체도 마을에서 숲세권 쪽으로 한쪽에 좀 있기 때문에 동간 거리도 굉장히 넓고 공기도 좋고요. 매우 조용한 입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영상 편안하게 시청하십시오. 고맙습니다.
Sailing for many years, tried to find you and face my fears. Yes, I've been dreaming far away for that sunrise by the bay, but by the sea, I'm alright. By the sea, I'm alright. By the sea, I'm alive. I've been wondering, where'd you go? Try to find you on the road. I crossed the waters and left my home. I looked all over for my love, but by the sea, I'm alright. By the sea, I'm alright. By the sea, I'm alive.